대만 가깝다 생각은 했지만 여행지로는 늘 등한시되어 왔던 나라. 우리 집안 당질의 여행 선물로 패키지 여행을 시작을 했다. 대만의 공식 국호는 중화민국이다. 그러나 통상적으로는 대만으로 불리며 국제 무대에 등장할 때에는 중화인민공화국의 외교적 압력으로 인해 통용 국호인 차이니스 타이페이를 써야만 했던 나라이다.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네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욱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대만은 1년 내내 비가 온다고 할 정도로 날씨가 별로다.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우산을 써도 비가 들이친다고 하니 강수량이 높을 때는 우비랑 슬리퍼를 꼭 챙겨야 할 것 같다. 5월부터 7월까지는 장마이고 7월부터 9월까지는 태풍이라 피하는 게 좋고 여름으로 분류된 시기에는 심하게 덥고 습하니 피하는 게 좋다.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이번 여행에도 5일 여행 중에 3일간 비가 내렸다. 모택동이나 등소평 그리고 시진핑은 잘 알아도 손문과 장개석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걸 이번에 공부를 많이 하는 계기가 되었다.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역시 아열대와 열대의 나라이기에 풍부한 과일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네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